갑은 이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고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이 다 고통이다. 생로병사가 고통이다. 그래서 팔정도를 닦아야 한다. 생로병사를 고통으로 보는 거니까 불교. 그리고 을은 기는 모여서 형체를 이루고 기가 흩어지면 죽음으로 돌아간다. 삶과 죽음은 계속 순환한다. 어, 이건 도가. 그래서 불교 도가이고 일 번. 현세의 악업을 쌓으면 내세에 다시 태어날 수 없는 게 아니고 태어나지? 근데 안 좋은 후생, 나쁜 후생으로 다시 태어나고. 그리고 두 번째, 모든 번뇌가 소멸된 사람도 죽음의 고통을 벗어날 수 없다. 모든 번뇌가 소멸된 사람은 해탈의 경지에 오른 거니까 죽음의 고통을 벗어날 수 있지, 있다. 로 고쳐야 되고. 그다음에 삼 번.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인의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 이거는 유교의 입장. 그래서 도가는 아니고. 그다음에 사 번. 죽음 이후 흩어진 기는 순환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고 사라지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순환을 하는 거고 계절처럼. 계절처럼 계속 순환. 오 번은 삶과 죽음의 참된 의미를 깨달으려면 꾸준히 수행해야 한다. 이거는 둘 다한테 맞는 말. 그래서 답은 오 번.